자, 박수를 좀 어떻게 <laughs> 생각한 게 있는데. 자, 그래서 이제 아직 1학년이에요. 1학년 이제 신입생. 여러분들도 초등학교 학생들도 다 1학년 때가 있었죠, 그렇죠? 지금 1학년도 있을 수도 있고. 자, 아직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1년 이제 보내고 있는데요. 앞으로 한 군대 포함하면 한 10년, 9년 남았어요. 9년. 이제 신부님 되려면 <laughs> 9년 동안 이게 열심히 잘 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고, 그래서 또 앞으로 남은 이렇게 1학년 생활도 어떻게 잘 보낼지 각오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전매수님 학부 1학년 최강사 클레멘스 1세 신학생입니다. 사실 이번 방학을 지내면서 저의 부족함을 좀 많이 깨달은 것 같고, 그리고 성당에 올 때마다 많은 신자분들의 그 하느님에 대한 사랑, 하느님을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제가 더 본받아야겠다라는 모습이 더 많았고, 일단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려고 더 노력을 얻은 그런 방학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살아가면서 앞으로 뭐 힘든 것도 있고 지칠 때도 있지만 항상 향남성당 신자분들을 위해 제가 기도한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방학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즐거운 방학이었고 다음 겨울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